녹화장에서 나를 보는 순간 저건 무엇이냐 이렇게 되는 거죠. 쟤 왜 쟤는 왜 맨날 아무것도 없을까? 근데도 말은 다 하는구나. 아무것도 안 적어 그래. 기분이 나쁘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기억을 이렇게 오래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부담 덜기라는 게 있는데, 사람들이 기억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부담이라는 것이 무슨 말이냐면요. 뇌의 부담을 말하는 거예요. 뇌의 부담. 나는 아무런 부담이 없다. 뇌가 항상 맑어. 그러면 이 얘기는 해당이 없어요. 항상 뇌가 맑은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은 부담될 게 없죠, 뇌가. 그러니까 부담 덜기라는 건 공부하는 사람들 얘기예요. 시험이 일주일 남았다고 하면 이제 공부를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공부를 열심히 해요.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요. 뇌가 꽉 찬 느낌이 들어요. 그러니까 뇌가 꽉 찬 느낌이 들 때는 아무리 외우고 공부를 해도 잘 안 들어가요. 튕겨져 나오는 느낌이 들잖아요. 그럼 어떻게 되냐면, 아, 머리가 무겁다. 잠깐 쉬어야 되겠다. 그리고 이제 산책을 하거나 뭐 이런 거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나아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그때 뇌에 있는 걸 어떻게 덜어내느냐 이런 문제인데, 부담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첫 번째가 그림이나 도표를 이용하는 거예요. 굉장히 머릿속이 복잡할 때, 그럴 때 그림 같은 걸 그려요. 그래서 생물학 같은 경우는 이제 구조 같은 게 나오잖아요. 그때 머릿속에만 갖고 있지 말고 그거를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디엔에이 구조는 이렇게 생겼다. 그 다음에 뭐 숫자를 또 많이 외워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도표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, 숫자를. 근데 그런 것들이 보통은요, 참고서나 문제집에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자기가 다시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. 머릿속에 있는 걸 가지고. 그림이나 도표나 이런 거로 다시 재구성이 되면은 이 머릿속에 있는 게 이쪽으로 나와요. 머리가 가벼워져요, 그만큼. 그래서 이걸 해보라는 거예요. 부담을 덜기 위해서. 그래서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요. 내가 이제 공부한 게 백 개 꽉 차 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그림 도표 없이도 정리해 볼 수 있어요. 그걸 손으로 써서 정리하는 거죠. 그러면은 머리가 상당히 가벼워진다는 거 금방 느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걸 더 가볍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요. 정리를 두 번 하는 거예요. 내가 백이라는 걸 갖고 있었는데 한 번 정리하면요. 한 오십 정도로 줄어요. 나중에 한 번 더 정리하잖아요. 그러면 키워드만 남아요. 그러면 머릿속이 가벼워지죠. 그럼 시험 볼 때 어떻게 되느냐. 마지막에 정리된 것만 갖고 가서 시험을 볼 수 있어요. 얼마든지. 이게 딱 정리된 거기 때문에, 엑기스이기 때문에 그것만 보면 처음 것이 다 생각이 나요. 근데 이게 정리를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. 부담을 안 덜면 이거 부담 안 덜고 계속 갖고 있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, 야, 머리 흔들지 마. 아는 거 다 떨어진다. 그게 머리 흔들지 마, 아는 거 다 떨어져, 이런 게 부담이 엄청 있다는 거예요, 지금 머리에. 그러니까 이거 치면 나갈 것 같아요. 그렇다는 얘기가 뭐냐면요. 시험 볼 때 못 볼 가능성이 높아요. 왜? 이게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디에 적용해야 될지를 잘 몰라요, 사실은. 그런데 공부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이걸 정리를 두세 차례 했기 때문에 조그만 거를 딱 갖고 있어요, 머릿속에. 하지만 그게 엑기스예요. 그래서 시험 문제를 딱 보면은 문맥이 살아나요. 그래서 다시 처음에 알았던 게 생각이 나죠. 그러니까 부담 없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머리 때려도 안 흘러 넘쳐 이쪽으로 나가지 않아요.
이게 다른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담을 덜어줘야지 새로운 또 그 기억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요, 정리하는 시간을 굉장히 아까워해요. 내가 뭐를 외웠는데 이거를 정리하고 또 정리한다 그러면요, 그거를 이제 헛수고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. 우리나라 국회에서는 대정부 질문할 때 막 자료를 이렇게 싸들고 가잖아요. 그러면요, 자료 찾는 모습이 보여요. 질문해놓고 막 자료를 찾아요. 답변하는데 들을 여가가 없는 거예요. 머리 막 넘치는 거예요, 막. 그리고 그거 어디 갔지? 엄청 많잖아요. 여기 찾고, 막 저기 찾고. 안 되면 보좌관한테 막 사인 보내요. 어디 갔냐고, 이거. 그러니까 이제 영국이나 이런 데서는 메모 이외에는 그 들고 올라갈 수 없어요. 자료를 갖고 못 올라가요. 왜? 그래야 대화가 되는 거죠. 내가 질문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장관 답변할 거 아니에요. 그때 듣고 있어야 돼요, 그거를. 그래야 그 다음 <laughs> 질문할 거 아니에요. 토론을 하라 이거예요, 나 올라가서. 그러려면 메모만 가능하다. 그럼 메모만 갖고 어떻게 하느냐. 지금처럼 하는 거예요. 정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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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되면 그것만 가지고 다 할 수 있죠. 몇 시간도 할 수 있어요. 왜? 딱 보면 떠오르잖아요. 모든 것이. 오십, 칠십, 백. 내가 아는 것이 백인데 한 십일호 딱 단축해가지고 저장해 놓으면 찾기도 좋고, 그 다음에 백으로 활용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공간도 생기니까 또 다른 건 넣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점점 더 머리가 좋아진다는 거를 자기는 못 느끼고 남들은 느끼죠. 부담 덜기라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유용한 거예요. 시험 보러 갈 때는 어떻게 하느냐. 공부 못하는 사람일수록 일수록 참고서랑 문제집 다 싸갖고 가요. 그렇죠? 왜? 불안하기 때문에. 근데 공부 잘하는 애는 아무것도 없이 오죠. 이렇게 다 정리를 해온 거예요. 부담 덜기 위해서. 그, 그 뭐 어디 있냐? 머릿속에 있죠. 녹화장에서 나를 보는 순간 저건 무엇이냐 이렇게 되는 거죠. 쟤 왜 쟤는 왜 맨날 아무것도 없을까? 근데도 말은 다 하는구나. 아무것도 안 적고 그래. 기분이 나쁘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그거는 우연히 되는 게 아니에요. 오랫동안 연습을 하는 거죠. 정리하고 또 정리하고 또 정리해서 그러면 이제 그 대비할 수 있는 거죠. 찾지 않아도 되니까. 내가 이렇게 자료를 막 찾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서 자동으로 찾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근데 찾아야지 찾아야지 해갖고 잘 생각이 안 나요. 그렇게 해가지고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연습을 해야 돼요. 연습을 해서.